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돌아온 너구리의 로블록스 타임. 오늘 무슨 무엇? 여러분, 로블록스에 포켓몬 게임 나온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지난 사월 사일 두들월드라는 게임이 정식 출시되었는데, 이게 또 몬스터를 수집하고 모험을 나가는 게 포켓몬하고 플레이 방식이 비슷하다는 얘기가 많다는 말이죠. 아, 이 게임이 공개된 건 이천이십이 년이었는데 이 년이 지난 지금 드디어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야호. 아, 보니까 해외에서는 이미 많은 분들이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내가 안 하면 섭섭하겠지? 자, 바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그럼 그래가지고 지금 너구리가 두들월드의 세계로 들어오게 되는데, 와, 이 연구실 뭐야. 이거 굉장히 포켓몬의 향기가 벌써부터 나는데요? 자, 새로운 게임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자, 로블록스에서의 포켓몬. 아, 굉장히 좀 설레는데? 오, 자, 그래가지고 야, 얘 말했잖아. 아, 결국 이거 포켓몬은 알잖아. 어떤 식으로든 어떻게든 연구실로 쫓겨나는 그런 이야기라니까. 자, 그래가지고 내 첫 모험을 시작할 단계라고 합니다. 오, 그래가지고 자, 여기는 연구실로 가라고 하죠. 자, 사장님, 얼른 포켓몬, 아, 아니 두들몬을 내놓으세요. Let's go. 오, 야, 아니 이거 맵을 구현을 되게 잘해놨다. 뭐지, 뭐지? 아, 박사님, 그 제가 펫시뮬 한정펫 좀 드릴 테니까 그 혹시 두들모 좀 지원해주시면. 아, 그 이라고요. 이 스크린을 사용해가지고 이 두들 몬스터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오라라. 바로 골라야 돼? 완성. 와, 멍멍이다! 멍멍인데 속성이 얼음이라 하죠? 야, 뭐지? 약간 뭐 멜로미티 이런 거야? 오, 뱀이야! 뱀인데 속성이 불이야. 헐. 하볼트? 자, 전기 속성인데, 어... 뭐지 이거? 뭐야, 고양이 같기도 하고 표범 같기도 하고 좀 아무튼 애, 애매합니다. 자, 그리고 원숭이도 고를 수 있어요. 원숭이는 땅 속성이라네요. 자, 저는 역시 이 근본 캐릭터, 아니 멍멍이를 골라줘. 갑시다. 멍멍이, 넌 내 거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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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아니 이거, 아니 포켓몬스터인데? 와! <laughs> 자, 그래서 멍멍이, 와, 지금 자, 네 가지 경우가 있어요. 공격, 그리고 또 바꾸기, 자, 가방, 그리고 도망치기인데, 야, 이거 포켓몬 그 자체잖아, 완전. 어? 자, 공격. 자, 물기하고 그 집게가 있는데, 아니, 녀석들아, 여러분 항상 그런데 이거 집게하는 순간 하수예요. 무조건 물기만 하세요. 물기만 이겨요. 맛있죠? 뭐 떠내려지. 야, 이거 아니고 그 항상 그 뭐냐, 포켓몬 했을 때 막 단대기 같은 거 만나면 단단해지게 하는 거 굉장히 좀 피곤하단 말이죠. 이 녀석이 더 단단해지기 전에 빨리 죽여야 됩니다. 이 망할 녀석아.
어이씨, 잠깐. 어? 자, 그럼 두들 몬스터는 없어질 때 이런 식으로 지우개로 지워집니다. 오, 뭔가 이 두들이 여러분 알다시피 그 낙서 그런 의미잖아요. 야, 굉장히 좀 표현이 재밌게 돼 있는데? 어? 자, 그리고 지금 다섯 개의 그 베이직 캡슐하고 두들피디아를 받았는데, 두들피디아는 아마 백과사전인 것 같죠? 야, 일종의 도감이에요, 도감. 자, 우리 한번 도감 살펴보도록 할까요? 와! 야, 여기 그거 있다, 진짜. 자, 지금 우리가 못 찾은 두들 몬스터들이 이렇게 있는데, 와, 근데 여러분 이거 지금 두들몹이 굉장히 많다. 종류가 이백육십 마리가 있는 것 같아요. 헐. 자, 그래서 아직은 저는 비기너입니다. 이것도 혹시 막 체육관 관장 같은 걸 깨면은 점점 오르는 그런 구조려나? 야, 바로 달려갑시다. Let's go. 자, 그럼 조용. 오! 뭐야! 멍멍아! 이렇게 따라오는 거야? 헐, 너무 귀여워. 아, 이럴 수가. 아, 우리 두들몹은 몇 마리까지 잡을 수 있을지 되게 궁금하잖아요. 자, 그럼 저희 목표는 어디냐? 자, 이제 일 번 도로하고 이 번 도로 쪽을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가자! 나의 모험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Let's go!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오, 여러분, 여기는 이게 나와있네. 그러니까 지금 일 번 도로에 어떤 두들몹이 나온다. 이게 표현이 돼 있네요. 그리고 아마 이거를 다 모으면은 그 추가적인 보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일 번 도로에 있는 이 세 마리 두들몹을 잡으면은, 자, 두들 비기너라는 칭호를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와! 야! 야, 역시! 이곳이다! 항상 트레이너를 만나면은 그 먼저 싸우는 국물이거든. 자, 이 녀석은, 아, 딱 봐도, 아, 사밤 몬스터 됐죠? 자, 이 녀석, 너 그걸로 나 이, 이길 거라 생각해? 자, 멍멍이 스노우볼. 오! 멍멍아! 아까 물기랑 급이 다르잖아. 왜 이렇게 세졌어? 자, 스노우볼. 짜잔. 아, 또, 하찮은 조무래기 격파 완료. 어? 하나 더 있어? 에? 야, 왜 이렇게 애벌레 종류가 많아? 아, 징그러워. 나 애벌레 싫어. 나 지금 어떤 상황이고 멍멍이가 지금 가장 세다는 건 지금 변화 없습니다. 자, 가볍게 격파 완료. 오! <laughs> 슬퍼하지 마. 너는 그냥 내 첫 번째 이 조무래기 뿐이야. 야, 그래도 이 첫, 처음이란 거에 감사해라. 자, 여러분 혹시 이것도 똑같나? 이거 이런 식으로 도망갈 수 있나? 도망갈 수 있네요. 자, 피하는 것 또한 비슷합니다. 근데 그러면 두들 모, 몬스터는 어디서 나오는 거지? 어? 여러분! 풀숲에서 나와요. 아까 봤던 로즈버그 여기 나왔다. 자, 그럼 이거 한번 몬스터 잡아볼까? 잡아봐야지. 자, 아이트 물기.
지금 이게 그 굉장히 효과적이었다 나오는데 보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위표시 돼 있잖아요. 그 한 번 만나본, 한 번, 한 번 만나본 두들 몹들은 이 도감에 등록이 돼가지고 어떤 게 그 속성이 좋은지 그런 게 좀 유리하게 돼 있는지 그걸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베이직 캡슐이 아마 일종의 포켓볼이 아닐까 싶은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잡힐까 말까. 와하! 자, 애벌레 획득 완료! 그리고 얻으면은 경험치도 줍니다. 게이드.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 지금 와 이런 식으로 이 번 도로라고 써있는데 뭔가 이제 저희의 그 뭔가 저희의 이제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어 누구야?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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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 왜 검객이신가 봐요. 미안. 제 이름 이나리. 진짜 이름 당연히 아닙니다. 저는 지금 수련 중인 시노비입니다. 제가 당신에게 부딪힌 시점에서 저는 이 시노비 규율의 팔 번을 어겼습니다. 만약에 장로님께서 이걸 보시게 된다면은 저를 당장에 제 수련을 당장 취소시켜가지고 이 문파의 규율에 따라서 제 형벌을 매길 것입니다. 그럴 수 없어요. 이 두들 전투에서 당신을 이긴다면은 어? 이 당신은 영원히 침묵에 빠지게 되겠죠. 아니, 결국은 그거 아니야. 어? 결국 싸우자는 거니. 망할 거야. 야, 멍멍이 내 군대. 오, 야, 얘 되게 세 보여. 되게 세 보여. 어떡해. 야, 이거 딱 봐도 좋아 보여. 그리고 사기캐 같아 보여. 하지만 제 스노우볼로 쓴다면? 자, 멍멍이 스노우볼. 와, 역시 멍멍이 최고. 저, 저, 저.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자, 멍멍이 선수 끝나요. 지금 나머지 다, 다, 다 딸피거든요. 지금 저 뭐 상처 하나 없습니다. 죽기 일보 직전이요. 어? 하지만 아까 가볍게 승리해버렸습니다. 망할 녀석아. 아까 누가 덤비래. 니가 부딪, 아, 니가 부딪혀놓고 지금, 아, 부딪히면 성내는 게 어딨어. 망할 녀석아. 어? 나는 제발 사부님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하는데 나는 진짜 멋진 시노비가 될 거예요. 여기서 지금 좌절할 수 없어요. 이런, 이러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특이한 캐릭터입니다. 어? 자, 그래서 얘가 지금 하는 말이 내 장비 케이스하고 카타나를 주면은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냐 이런, 이런 식으로 물어보거든요. 오! 야! 자, 그래서 카타나를 얻게 되는데 여러분 카타나는 그 제가 쓰는 거 아니고 장식용이랍니다. 어? 오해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뭔가 제가 낀 두들몬스터에 그 장비 케이스를 장착하면은 뭔가 더 셀 수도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시험해 봅시다. 자, 가방 들어와가지고 아, 여러분 지금 보면은 뭐 헬멧, amulet, 그리고 아티팩트 이런 식으로 지금 장비 케이스에 구분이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장식용 카타나를 두들몬스터한테 장착을 하면은 딱 공격력 팔 오르고 스피드가 오 오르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오, 야, 이거 되게 특이하다, 그치? 이거 되게 특이하네, 확실히. 오, 이런 식으로 두들몬의 스탯을 펑팅시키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그러면은 제 멍멍이한테 이렇게 카타나를 끼니까 야, 이런 식으로 공격력 팔 오르고 스피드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하나의 두들몬스터한테 낄 수 있는 게 헬멧하고 amulet 이렇게 다 세 개를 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어쨌든 아, 정신사나운 하루였다. 자, 이 번 도로로 떠나겠습니다. 갑시다. 자, 그래서 이 번 도로로 도착하게 되는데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여기도 지금 굉장히 험난한 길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자, 과연 너굴몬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우리 멍멍이 그리고 너굴몬 이 도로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지 다음 이 시간을 기대해주세요. 두들월드 재밌구만. 아, 여러분 잠깐 잠깐. 코드는 내가 이 또 설명창에 다 넣어줄게. 자, 다들 많이 쓰세요.